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단편 영화 여집합의 연출을 맡은 이영웅이라고 합니다. 네, 이렇게 또 제주 혼듸 독립영화제의 경쟁 부분에 갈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. 어, 여집합의 관람 포인트는 어, 어, 관객분들이 어떠한 인물의 감정이입을 해서 이 영화를 관람하시는지가 어, 되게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어, 경화라는 인물에게 감정이입을 해서 보면은 또 다른 느낌이 들 것이고, 또 이 경화라는 인물이 이 조직 사회에서 어떠한 일을 겪었고 과거에는 무슨 일을 겪었기에 이렇게까지 행동을 할까, 어, 굳이 저렇게까지 행동을 해야 될 이유가 있을까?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생각들을 함께 가지고 영화를 관람하시면 좀 더 재밌게 관람하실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조직 사회나 뭐 회사 생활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 영화가 좀 접근하기 쉬우실 것 같아요. 좀 재밌게 느껴질 수도 있고, 어, 배경이 회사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 이제 초점을 맞춰서 주인공 인물을 따라가다 보면 재밌게 관람하실 수 있을 것 같다고 생각됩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모든 영화제가 지금 난항을 겪고 있는데, 저 또한 이번에 제주 혼듸 독립영화제에 어, 직접 가지 못하고 또 온라인으로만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아쉽고, 혼디 독립영화제의 어떤 뜨거운 열정을 제가 피부로 직접 체험하지 못한다는 것이 굉장히 아쉽네요. 네. 그럼 이렇게 영화제 준비를 힘써주시는 관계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감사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고요. 음, 제주 혼듸 독립영화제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